질문이 다양해서 제가 몇 편을 나눠봤는데요. 천신무당의 몸주씨는 천신에 무엇으로 오시는 건가요? 보통 내림굿 할 때 어떤 명패를 들고 오시나요? 천신무당의 경우 신내림 할 적에 조상신처럼 12신명의 명패를 들고 오지 않고 소수의 천신이 내려온다고 하는데 맞나요? 천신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는 이런 천신을 몸주로 받았다, 이런 명패를 받았다라는 말을 안 한다니까. 그런 말을 하는 무당들이 없다니까. 그냥 막연하게 나는 천신제자야, 나는 천신을 모셨어, 나는 높은 신을 모셨어 라고 하는 것이지. 그리고 조상제자들도 12신명의 명패, 12신명의 명패라고 하는데 그 12신명의 명패라고 할 때 오해하고 착각하는 게 있어요. 아직도 많은 무당들이 12거리, 12거리, 12신명, 12신명 그러니까 마치 굿거리가 12개로 구성이 돼 있다든지 뭐 신령님들 명패나 신령님들이 12분이 오신다고 자꾸 오해들을 하고 착각들을 하는데 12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라니까. 완전수. 그냥 많다라는 말이야. 많다. 그래서 보통 만신몸주 그래. 만신몸주. 이 만신몸주라고 할 때도 만신몸주라고 할 때도 이 만자가 1만 만자를 쓰는데 1만 만자가 꽉 차있다. 이 꽉 차있다 찰만자를 쓰는 거 만신이라 할 때 여러분들이 굿거리를 생각해도 12거리라는 것이 여러분이 한양굿이든 이북굿이든 경상도 굿이든 강원도 굿이든 어떤 굿이든 거리 구성이 12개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크다라는 거야. 크다. 큰 잔치라는 거야. 그냥 여러분이 한양굿이든 이북굿이든 몰라도 여러분이 대충 들어서 알고 있는 불산거리, 산신거리, 산청거리, 도당거리, 군웅거리, 칠성거리, 제석거리, 대감거리, 대감도, 소대감거리, 육대감거리, 신장도, 소신장, 육신장, 장군도, 뭐 이북구에서 먼산장군거리, 뭐 가까운 산도 있나? 어? 별상장군, 군웅장군, 사신장군, 터주, 지신, 창부, 성주. 12거리가 절대로 숫자로 12이 아니라니까. 명패도 마찬가지예요. 명패도 이분이 12명의 명패라고 하는데 12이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들어서 알고 있는 불사, 대신, 산신, 용왕, 신장, 장군, 도사, 대감, 작두장군, 군웅장군, 칠성, 선녀, 동자, 별상장군, 별상, 호구별상, 호구, 별상마마, 별상대감, 별상창부, 별상성주.
어떻게 이름을 붙여도 신의 이름은 무궁무진해. 무궁무진해. 장군님만 해도 작두장군, 나락장군, 군웅장군, 별상장군, 사신장군, 뭐 먼산장군, 가까운 산장군, 대감만 해도 조상대감, 텃대감, 터주대감, 산신대감, 용신대감, 지신대감, 얼마든지 신은 도당 할아버지도 남도당 할아버지, 여도당 할머니, 남부군 할머니, 여부군 할머니, 여러분이 불사 할머니도 천궁불사, 일월불사, 산신불사, 용신불사, 도사불사, 처사, 얼마든지 명패를 쪼개고 나누고 하다 보면은 100가지 이름, 1000가지가 이름이 나와요. 어떻게 12이라고 규정을 하겠어? 12명패가 아니에요. 그리고 반드시 명패 뒤에는 뭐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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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석, 칠성 어쩌고 저쩌고 해도 불사 할머니, 칠성 할머니, 대신 할머니, 제석 할머니 이렇게 얘기하지. 조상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붙지 않는, 나는 도사 할아버지, 도사가 왔어. 난 장군이 왔어. 나는 작두장군이 왔어. 나는 군웅이 왔어. 이러면 여러분들 군웅이 뭔데? 아, 군웅 할아버지가 왔어. 나는 글문이 왔어. 글문. 난 글문이 몇 신의 명패 글문 받았어. 글문도사 할아버지, 글문도사 할아버지 이렇게 해야지. 나 산신이 왔어. 야, 산신한테 왜 오냐? 나 산신 할아버지가 왔어. 우리 할머니가 용궁 할머니야. 우리 할머니가 칠성 할머니. 여러분들 저 탱화를 보세요. 칠성이다. 여자 남자로 그려야지. 여자로 그려야지 칠성 있냐고. 여러분 탱화 보세요. 칠성은 다 남자로 돼 있지. 근데 과거에 옛날에 여러분 집안에 누구나 동네에 노맛이 있다고 해. 아우 저 할머니 칠성 할머니, 저 할머니 칠성 할머니. 야, 우리 할머니 옛날에 동네에서 칠성 할머니야. 그럼 칠성 할머니라는 의미는 그 할머니가 애기들 이렇게 잘 케어하고 애기들 가서 감기 고뿔 뭐 경기하면은 그거 다 치료해주던 할머니 보통 칠성 할머니라고 해. 칠성이라서 야, 나는 칠성 할아버지가 왔어 이런 무당 없잖아요. 또 나 도사가 왔어. 원도사인데 우리 도사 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도사 할아버지야. 우리 할아버지 옛날에 저 풍수지리보에서 지리도사 할아버지야. 우리 할아버지는 옛날에 저 하늘의 별도 보고 산에서 돌아다니면서 천문도사 할아버지야. 우리 할아버지는 옛날에 앉아서 방에 앉아서 글 쓰는 거 좋아해서 우리 아버지 글문도사 할아버지야. 결국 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오느냐야. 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오느냐지. 그 명패만 가지고 나열해봐야 그거는 여러분이 신이라는 느낌을 안 받는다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어떤 모습으로 오냐지 그것이 천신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뭐 열둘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많다라는 의미지 열둘 온다는 게 아니에요. 특히 여러분들 천신제자 열둘이 아니라 하나도 못 돼. 끼케 나는 옥황상제 높은 신 있다 이거지. 뭐 하겠냐고. 뭐 칠원성군 왔다, 나는 해를 모셨다 이런 무당이 있어요? 없지요. 이게 천신제자라고 말하는 무당들은 다 거짓말쟁이, 다 사기꾼에 가까운 무당이라는 거예요.